삼십 번 문제 풀이 강의를 한번 시작하도록 해보죠. 자, 삼십 번 문항이 이번 수학 A형 문제에서는 객관식 이십일 번 문항과 더불어 가장 수험생들이 어려워했던 문제입니다. 맞죠? 그쵸? 자, 늘상 상용로그 문제가 여러분들의 함정인 것도 쌤은 알고 있습니다. 자, 삼십 번 문제 바로 그 상용로그 문제였습니다. 자, 잠깐만 우리가 상용로그에서 다루고 있는 내용을 간단히 잠깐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상용로그 문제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상용로그에서 무엇을 다루는지에 대한 명확한 이해가 있어야만 상용로그 문제의 몇 가지의 어떤 출제 유형들도 이해할 수 있고, 자, 그리고 출제 의도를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대다수 학생의 경우가 상용로그에서 다루고 있는 내용에 대한 명확한 이해를 기반으로 하지 않기 때문에 상용로그 문제만 나오면 상당히 어려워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죠. 자, 쌤이 생각할 때, 자, 이렇습니다. 상용로그는요, 자, 및 십인 로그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쵸? 근데 처음에 로그를 정의할 때 쌤은 굉장히 강조하는 것이, 자, 로그라고 하는 것은 숫자 표현에 불과합니다. 자, 로그가 숫자라는 얘기입니다. 자, 수를 표시하는 다양한 방식의 표현이 존재할 때, 자, 지수도 마찬가지로 수를 표현하는 하나의 방식이 될 거고요. 자, 제곱근도 수를 표시하는 방법이 되겠지만, 로그라고 하는 형태로 표현되는, 자, 수가 존재하는 겁니다. 다만 로그라는 수가 굉장히 불편한 수이기 때문에, 자, 우리는 상용 로그라고 하는 단어를 통해서, 자, 이 주어진 로그라고 하는 숫자가 도대체 왜, 왜 로그를 우리가 굳이 약속하고 정의하고 사용하게 되는지의 이유를, 자, 우리한테 답해주는 그런 단원입니다. 즉, 자, 로그라고 하는 숫자가 원래 로그를 취하기 이전에, 자, x에서의, x에서의, 자, 정확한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내용이 상용 로그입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게, 자, 주어진 숫자를 우리가 어떻게 해요? 자, 구한 상태에서 그 숫자를, 자, 정수와 소수로 분할하는 방식을 취하는 겁니다. 물론, 자, 정수와 소수를 분할하는 과정은 상용 로그 값을 구해가는 과정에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쌤의 수능 적중 강좌에서 좀 자세하게 나중에 한번, 자, 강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요하시다면 참고해 보시고요.
자, 정수와 소수를 분할했을 때 이 주어진 정수와 소수가 자, 바로 x에서 갖는 의미가 도대체 뭐냐? 라고 하는 걸 다루는 게 상용로그였다는 겁니다. 자, 정수는 당연히 지표를 얘기하는 거고요. 자, 소수는, 자, 요것도 중요한 겁니다. 소수는 반드시 무엇이다? 양의 소수다. 그쵸? 자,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은 범위의 수를 의미합니다. 그쵸? 요러한 소수를 빼냈을 때 남은 정수를 지표라고 하는 거고, 이 주어진 소수를 우리가 자, 가수라고 자, 부르는 겁니다. 그쵸? 자, 이렇게 자, 정수와 소수를 분할한다. 상용로그에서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로그라고 하는 숫자, 그치? 로그의 숫자 값을 우리가 구했을 때 그 수를 정수와 소수로 분할하여 정수가 x에서 갖는 의미가 무엇이고 소수가 x에서 갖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배우는 단원이 상용로그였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런 의미적인 것을 묻는 것은 아주 초보적인 문제입니다. 즉, 다시 얘기해서, 자, 이미 여러분들 알다시피, 자, 지표 정수는 x에서 뭘 얘기하죠? 자릿수를 얘기하는 거고, 가수는 뭡니까? 정확하게는 원래, 자, 수의, 자, 배열을 할 수 있는 거고, 자, 이를 이용해서 그 주어진 수의 첫 자리의 수를, 자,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뭐 이런 의미를 파악하는 문제는 비교적, 자, 어렵지 않은 문제라고 보는데, 최근에 상용로그 문제의 출제 경향은 크게, 자, 이렇습니다. 자, 최근에 출제 경향을 우리가 살펴본다면은, 자, 크게 본다면 두 가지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자, 이런 부분입니다. 자, 소수와 소수를 더했을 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계산을 하면은 아마 웃을지 모르겠습니다. 칠 점 팔, 사 점 육 더했을 때 아무도, 여러분들 아무도, 자, 뒤에부터 계산해서, 자, 팔하고 육 더하면 십사, 일 올라가는 거지. 자, 여기다 십사라고 쓰는 바보 같은 친구는 없겠죠. 그쵸? 자, 그래서, 자, 얘가 얼마입니까? 십이 점 사. 자, 이렇게 계산하는 게 정상인데, 이게 상용 로그에만 오면은 여러분들 계산이 안 돼요. 자, 가수와 가수가 더해졌을 때, 그쵸? 자, 가수 플러스 가수입니다. 또는 가수의, 자, 어떠한 영과 일 사이 수가 더해졌을 때, 과연 이 수가, 자, 일보다, 일보다, 자, 클까? 라고 하는 요런 부분에 대한 문제를 물어보는 게, 자, 이전에 많이 출제가 되었던, 자, 경향의 문제고요. 여전히 많이 출제가 되는 문제입니다. 특히, 자, 수학에서는 클까의 문제에서 이런 부분이죠. 결정이 되지 않은 경우입니다. 그래서 결정이 안 되면 당연히, 자, 여러분들은 이런 문제식 하에서 분류를 진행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일보다 큰 경우와 일보다 작은 경우입니다. 즉, 가수 플러스 가수 또는 가수 플러스 알파, 영과 일 사이 수가 더해진 상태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와 일보다 작을 때를 반드시 분할하여 케이스별로 푸는 게 이런 문제 유형의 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케이스 분류가 안 돼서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죠.
자, 또 하나는 자, 이 문제에 해당하는 건데 두 번째 요소가 바로 뭡니까? 바로 자, 두 번째 요소가 자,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 그대로입니다. 정수와 소수입니다. 자, 반드시 지표는 지표는 정수여야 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가수는 뭐다? 영과 어디 사이 수다? 영과 일 사이 수에 해당한다. 특히 이 조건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겁니다. 가수는 누가 뭐라 해도 일보다 클 수 없다. 자, 가수가 일보다 클 수 없는 범위에서 지표가 정수 상태에서 움직여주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랬을 때 그걸 만족하는 지표의 조건이 바로 이 가수의 조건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신다면 주어진 문제는 수월하게 풀 수 있습니다. 자, 문제 풀이 들어갑니다. 자, 주어진 문제는요, 이렇게 정의됐습니다. 자, 로그 x에, 로그 x에, 자, 지표와 가수가 각각 에프엑스와 지엑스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렇죠? 에프엑스라고 하는 식과 지엑스라는 식은 로그, 상용 로그의 지표와 가수로 약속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자, y는 에프엑스 플러스 일 곱하기 지엑스라는 자, 함수를 만들었습니다. 그렇죠? 자, 이거의 그래프가 존재하고요. 이거의 그래프가 존재하고, 그 다음에 y equal n이라고 하는 x축의 평행한 직선의 그래프가 존재합니다. 자, 이거의 그래프가 존재한다, 이런 얘기죠. 자, 라고 했을 때 두 놈 사이에 교점이 형성되는데 교점의 x좌표 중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최소의 자, 값을, 그쵸? 최소의 값이라 해서 가장 작은 값을 우리가 뭐라 부른다? 에이엔이라 하기로 했습니다. 그쵸? 자, 라고 했을 때, 자, 구하라는 거예요. limit, 자, n equal 일부터 십까지 log an 플러스 n 플러스 일분의 일. 그쵸? 여기서 우리가 강조할 게 왜 n 플러스 일분의 일 더했을까도 한 번 정도는 자, 우리가 의심하고 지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분명히 의미가 있는 자, 자, 식입니다. 자, 그러면 이 문제 어떻게 풀어야 됩니까? 일단 자, 시작점은 당연히 뭐죠? 교점입니다. 교점. 그쵸? 그래프의 교점 어떻게 구하죠? 일반적으로 자, 우리가 그래프의 교점은 두 그래프에 동시에 존재하는 것, 두 함수식을 동시에 만족하는 거죠. 동시에 만족한다. 연립방정식으로 원래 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쵸? 두 식을 자, 연립했을 때 연립방정식의 해가 교점에 해당하는데 우리는 그 중에 무엇만을 구하려고 한다? x좌표만을 구하려고 합니다. 그쵸? 자, 주어진 연립방정식의 연립을 할 때 당연히 y를 소거해주는 방식을 취한다면, 즉, 자, 두 식 똑같은 y로 같다라고 생각하면 다음과 같이 방정식이 나옵니다. 에프엑스 플러스 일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자, gx equal n. 자, 이와 같이 x에 관한 방정식이 나오죠. 자, 주어진 방정식의 해가 바로 우리가 구하는 x좌표라는 사실은 자, 방정식과 함수 사이의 관계에서 굉장히 중요한 자, 내용인 걸 여러분 다들 알고 있죠. 자, 이 상태입니다. 그렇죠? 이거의 해를 우리가 구해줘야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게 바로 이거죠. 어, 이거 그래프 어떻게 구하지? 자, 이 문제를 만약에 그래프로 구하는 거라면은 여러분 정말 방향을 잘못 들어선 겁니다. 왜냐하면 에프엑스라는 식이 정해진 게 없어요. 에프엑스는 단순히 로그 x의 지표입니다. x에 따라 달라지죠? gx 마찬가지 달라지는 겁니다. 그렇죠? 도대체 무엇을 얘기하는 겁니까? 이거 자체가 바로 자, 이 부분 이게 가수라는 겁니다. 그렇죠? 얘는 정수예요. 그렇죠? 정수로서 가수 조건을 충족하는 게 있는지 한번 살펴달라는 얘기죠. 그래서 준식을 gx 가수에 대하여 정리합니다. 자, f x 플러스 일분의 자, n을 만족하는 놈을 구하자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분명히 얘기했죠? 자, 주어진 가수는 gx가 가수이기 때문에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은 범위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죠? 근데 이미 분자가 n이라는 사실이죠. 자, 에프엑스가 커질수록 전체가 뭐하죠? 작아지는 거 맞죠? 자, 보세요. n이 충분히 큰 수라고 했을 때, 예를 들어서 n이 예컨대 우리가 예를 들어서 사라고 한다면은 에프엑스는 일, 이 정도라면, 자, f가 일이면 얼마죠? 일 더하기 일, 이분의 사, 이 이미 일보다 크죠? 자, 그러므로 우리가 알게 되는 게, 자, 이 주어진 분수가 일보다 작아지려면 당연히 분자 에프엑스 플러스 일이 n보다는 어떻게 돼야 되죠? 자, 커야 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걸 알 수 있는 게 에프엑스가 엔 마이너스 일보다 큰 놈으로서 분명히 얘기했죠. 에프엑스는 지표예요. 그렇죠? 지표니까 얘는 정수가 돼야 됩니다. 엔 마이너스 일보다 큰 정수 고로 알게 됩니다. 에프엑스는 n이 큰 놈으로서 가장 작은 값이라는 걸 확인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아, 에프엑스가 n이 되는 게 에프엑스 중에서 최소가 되는구나. 자, 그러면 에프엑스 n을 넣어주면 지엑스도 우리가 구할 수 있게 됩니다. n 플러스 일분의 n 되죠? 자, 여기에서 뭐가 되죠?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라면 바로 이게 바로 로그 x고요. 그렇죠? 그 x 중에서 가장 작은 놈을 에이엔이라고 했으니까 로그 에이엔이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가 될 겁니다. 그렇죠? 자, 요것이 얼마가 되죠? n 더하기 n 플러스 일분의 n 이렇게 된 겁니다. 그렇죠? 요렇게 자, 우리는 주어진 자, 두 개의 그래프가 만나는 교점 중에서 x좌표가 최소인 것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했습니까? 분명히 여기서 강조하는 게 다른 걸 이용하지 않았어요. 가수에 대한 기본적 성질을 이용했다는 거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영과 일 사이 범위 내에서 에프엑스는 정수로서 움직여보자는 얘기죠. 자, 당연히 분자보다 분모가 더 커야만 이거 작은 값으로서 자, 그걸로 구한 거죠. 그 중에서 가장 자, 에프엑스가 작은 놈은 누구다? 자, 바로 n이라는 사실 확인할 수 있었고 통해서 로그 n을 구했죠. 자, 이런 거 넣어주면 이제 쉽게 구하죠. 로그 에이엔이 얼마였습니까? n 플러스 얼마예요? n 플러스 일분의 n. 아, 여기서 확인하게 되죠. 그렇죠? 쌤이 얘기했죠.
얘가 왜 주어졌을까? 오, 하나가 분자가 일 부족해. 두 개 더하면 일 나오죠? 그래서 시그마 n equal 일부터 십까지 주어진 식은 n 플러스 일이죠. 자, 여기서 시그마 n 거듭제곱의 합공식 이분의 자, n, n 플러스 일, 십 곱하기 십일 플러스 상수 몇 번 더해서 열 번 더했죠? 자, 이놈은 얼마 나옵니까? 오십오. 합치면 육십오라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 그렇죠? 자, 물론 자, 여러분들이 이미 시험을 보고 난 상태라면은 항상 쌤은 강조합니다. 답이 중요한 거 아닙니다. 자, 왜 틀렸을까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무엇 때문에 틀렸을까요? 아마 쌤이 생각할 때 여러분들은 최근에 문제 경향에 대한 기본 분석도 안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수험생입니다. 수험생은 시험에 뭐가 나온지에 대한 기본적 분석으로부터 수능 공부를 시작해야 한다는 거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험에 나오는 문제 중심으로 자, 문제 공부가 진행되어야 되고, 상용로그 마찬가지입니다. 쌤이 오늘 강조했어요. 이 문제 풀이에서 최근에 상용로그 문제 경향은 크게 두 가지다. 지표와 가수의 범위적 조건을 갖고, 특히 가수가 영과 일 사이를 갖고 지표를 확정하는 문제 하나, 그 다음에 가수끼리의 연산 문제, 크게 두 가지가 최근에 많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꼭 명심하십시오.